자, 5번 다음 연립 방정식을 푸시오. 자, 문제를 보니까 두 식이 모두 2차식으로 되어 있는 연립 방정식입니다. 이때는 우리가 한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된다면, 한 2차 방정식이 인수분해가 된다면 그 인수분해를 통해서 x와 y에 관한 1차식을 만들어내야 됩니다. 우리가 연립방정식, 2차 연립 2차 방정식을 풀 때는 연립 2차 방정식을 풀 때는 1차식을 만들어내는 게 목적입니다. 가장 큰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게 먼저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한 방정식을 먼저 인수분해하고, 한 방정식을 먼저 인수분해해서 이런 식으로 인수분해가 된다는 얘기죠. x, y, x, y. 그러면 x랑 y의 관계식이 만들어져서 y를 x로 바꿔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1번은요. 이게 기역이고 이게 니은이다 그러면 기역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x-y랑 x-2y로 인수분해가 되죠. 그죠? 그러면 x가 y 또는 x가 2y죠. 그럼 얘를 이제 1번에서 x가 y일 때 니은에다가 x에 y를 대입해 줍니다. 그러면 3y제곱 마이너스 5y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겠죠. x에 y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3 됩니다. 정리를 해보면 y제곱이 3이 만들어지죠. 그럼 y는 플러스 마이너스 3이죠. 아, 루트 3이죠. 죄송합니다. 루트 3이죠. 그러면 x랑 y가 있는데 y가 루트 3이라면 x랑 y가 같으니까 x도 루트 3이 되겠죠. 이렇게 한 쌍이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 y가 마이너스 루트 3일 경우에는 x도 마이너스 루트 3이 되니까 이렇게 또 한 쌍이 만들어져서 x가 y일 때 두 쌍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이번에 x가 2y일 때 해보겠습니다. x에다 2y를 니은에 x에 2y를 대입합니다. 니은식에다. 그러면 3하고 2y 제곱이니까 2y를 제곱해야 되죠. 여기 x 제곱이니까요. 그죠? 보이시죠? 2y를 대입해야 되니까 4y 제곱해서 뭐가 되죠? 12y 제곱이 됩니다. 아시겠죠? 12y 제곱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 x에다가 또 2y를 대입합니다. 그러면 10y제곱이 되죠. 마이너스 10y제곱. 그 다음 얘는 그냥 y제곱이네요. 얘가 마이너스 3이다. 정리를 해보면요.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나옵니까?
Y제곱이 1이 나오죠. 마이너스 1이 나오죠. 맞죠? 그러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i다 하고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가 실근이다 말은 안 했기 때문에 허근 나와도 됩니다. 자, 그럼 y가 i인 경우랑 y가 마이너스 i인 경우가 있죠. 이때 x는 y를 2배 했을 때 x가 되는 거니까 2i가 될 거고요. 또 y가 마이너스 i일 때는 x가 마이너스 2i가 돼서 해는 총 이렇게 4쌍이 구해지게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보겠습니다. 2번은 이게 기역이고 이게 니은이라고 한다면 니은식이 인수분해가 됩니다. 는 0으로 되어 있는 거, 그죠? 는 0 되어 있는 상수항이 0인 경우를 인수분해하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럼 인수분해 어떻게 되나 볼까요? 자, 3x 마이너스 y고요. 그 다음 2x 마이너스 y겠네요. 자, 그럼 얘는 우리가 3x는 y다 하니까 얘를 y는 3x, 2x 하고 또는 y는 3x다 이렇게 처리를 하시는 게 편하겠죠. 계산하기. 분수보다는 정수로 되어 있는 게 계산하기 편하니까. 그래서 첫 번째 y가 2x일 때부터 계산해 보겠습니다. 자, 얘를 기역에다 대입합니다. 기역에서 2x제곱 그리고 y에 2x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2x제곱, 그 다음 y제곱이니까 2x를 제곱하면 플러스 4x제곱이 16이죠. 그럼 x제곱이 4가 될 테니까 x는 플러스 마이너스 2라는 값이 만들어집니다. 그럼 x가 2일 때는 y는 어떻게 됩니까? 2배 해야 되죠. 그래서 4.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2일 때는 y가 마이너스 4 해서 두 쌍이 만들어지겠네요. 자, 그 다음 두 번째 y가 3x인 경우에는 어떻게 되느냐. 마찬가지 기역에다 대입을 하겠습니다. 대입을 해보면 2x제곱 그리고 여기에 3x를 대입하면 3x제곱이고요. 자, y제곱은 3x를 제곱하니까 9x제곱이죠. 얘가 16입니다. 그럼 x제곱이 얼마 되죠? 8이 나오겠네요. 아, 2가 나오겠네요. 그죠? 여기가 8x제곱이니까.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다 라는 x값이 구해진다. 그러면 x가 루트 2일 때는 y는 어떻게 됩니까? 3루트 2죠. 그 다음 x가 마이너스 루트 2일 때는 y가 3배를 해야 되잖아요. x의 3배. 그래서 마이너스 3루트 2 해서 여기서도 두 쌍 나와서 전체 해는 총 4쌍이 나오겠죠.
자, 이렇게 이제 해가 나왔을 때, 우리가 시험에서 이제 객관식일 경우에 이런 것들을 다 적지를 못하거든요. 그래서 1번의 경우에는 우리가 해를 이렇게 적어줘도 됩니다. 자, 보세요. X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이었죠. 그죠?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해주고, 그때 자, x가 플러스일 때는 y도 플러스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이렇게 해서, 또는 자, 이거 두 개를 한꺼번에 적은 겁니다. 그리고 x가 플러스 마이너스 2i일 때 y는 어떻게 됩니까? 플러스일 때는 플러스고 마이너스일 때는 마이너스고 y는 i죠, 둘 다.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i 해주고 여기다 복부호 동순이다 라는 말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 부호가 중복되어 있을 때는 같은 순서대로 하나의 짝이 된다, 한 쌍이 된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위에 있는 부호끼리 한 쌍이고 아래에 있는 부호끼리 한 쌍이다 라는 걸 의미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럼 2번은 어떻게 적어주면 될까요? 네, x가 풀마 2면 y는 풀마 4겠죠. 또는 x는 풀마 루트 2라면 y는 플러스 마이너스 3 루트 2다 이렇게 해주고 복부호 동순이다 라고 적어주시면 조금이라도 간략하게 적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